네, 안녕하십니까, 노공명입니다. 오늘 한번 기분 좋게 여우무빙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뚜뚜뚜뚜뚜뚜뚜뚜뚜 화소. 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여우무빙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영상 하나 날려갖고 영상 하나 팔 분짜리 찍었습니다. 이 영상도 팔 분일 수도 있고요. 만약 팔 분 아니면 팔 분 아닙니다. 아, 잠깐만요. 네, 방금 여우무빙이었었고요. 이거요. 하나, 둘, 셋, 요거. 아니다, 이건 아니다. 그래, 요거 검은색 약간 뜬 게 그게 여우무빙인데요. 이건 나는 거다. 왜 갑자기 날지? 그래, 이게 나는 방금 보여주신 게 여우무빙입니다. 슬라이딩 요거 말고요. 일단 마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검색 뜨잖아요. 검색 떴을 때가 여우무빙 썼을 때예요. 네. 일단 여우무빙을 쓰려면 그랩키는 기본 정도로 알아줘야 하고요. 개무빙 쓸 줄 아시는 분들, 제가 스마트 무빙과 개무빙 그거 방송에서 개무빙 알려드렸잖아요. 개무빙은 요렇게 엄청 쉬운데요. 네, 개무빙 뚜뚜뚜뚜뚜 요걸 알아야지 스마트 무빙, 여우무빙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네, 그랩키가 뭐냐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. 그랩키가 있어야지 여우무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설치했잖아요. 그랩키는요, 컨트롤하고 더블유키 있잖아요. 그리고 점프를 눌러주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지는 키예요. 이렇게 올라가지. 근데 이렇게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올라가는 키입니다. 그리고요, Shift 키 있잖아요. 이 쭈그리는 Shift 키. 네, 일단 그걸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 그거 뭐냐, 그랩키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랩키는 컨트롤 키 누르고 더블유 키 누르고 이렇게 누르면 달려요. 더 이렇게 달리면 그냥 느린데요. 이렇게 달리면 더 빨라져요. 점프키를 눌렀다 떼면 이렇게 폴짝폴짝 뛰기 여우무빙이, 아니 개무빙이 완성이 됩니다. 네, 이게 개무빙이 여우무빙 아닙니다. 이렇게 눌렀다 떼면 되는데, 그리고 눌렀다 떼면서 이렇게 어떻게 했냐? 어, 점프 눌렀다 떼면서 이 시프트를 눌러줍니다. 이게 약 일 분이거든요. 이렇게 뜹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. 네, 요렇게 해서 하는 거는 여우무빙인지 개무빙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, 제가. 그래. 여우무빙을 배웠는데 재미있었으면 제가 다시 한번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컨트롤 누르고 더블유 누르고요. 점프 눌렀다 떼면서 어, 뗀과 동시에 일 초 안에 이렇게 한 영 점 일 초에 이렇게 누르고 떼면서 바로 시프트 키. 네, 컨트롤과 더블유 키는 어, 영원히 어, 계속 떼시면 안 됩니다. 계속 눌러야 돼요. 자, 하나, 둘, 셋 이렇게. 이게 타이밍이 중요해. 자, 점프 눌렀다 뗐다 카운트 있죠? 하나, 둘, 셋, 카운트 일, 카운트, 아이, 카운트. 아니, 너무 빨랐어. 카운트 일 초, 카운트 일, 일 초, 일 초, 그래. 일 초, 일 초, 일, 일 초, 일. 아, 이거 왜 이렇게 여우무빙이 잘 안 써져? 잘 안 써지네요. 네, 구독 한 번씩 꾹꾹, 좋아요도 꾹꾹, 어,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, 좋아요도 한 번씩 꾹꾹, 한번, 꾹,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, 십, 백, 천, 됐다. 안녕, 나는 여우무빙하는 도티라고 한다. 안녕, 나는 여우무빙하는 노공명이야. 스킨은 도티야. 도티님 거야.
음. 아, 재밌다, 여우무빙. 잘 안 돼, 근데. 이게 나는 손가락이 굳었다, 난 못 움직이겠다 하는 분들은 요렇게 키를 바꿔주셔야 하는데요. 에프 구네, 이게. 어, 그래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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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가? 이게 컨트롤, 아, 이거네. 이게 그래프 컨트롤이고요. 그리고 W는 하고 점프는 컨, 그래프가 점프하고 그건데요. 일단 요거를 컨트롤 아니면 이거를 시프트로 해놓을까? 아, 시프트로는 좀 해볼까? 네, 시프트로 바꿔놓고요. 웅크리기를 컨트롤로 해놓읍시다. 제가 하는 방법은 이렇게 해놓고요. 그리고 자, 이제 컨트롤이 그겁니다. 이러면 더 뭔가 쉬워질 듯? 아, 잠만요. 이러면 구분이 안 가고, 보자, 어딨냐. 웅크리기를 맨 시프트로 하고요. 네, 시프트는 맨 시프트로 해야 합니다. 그래프키를 F로 합니다. F. 오케이. F 누르고요. 눌렀다 뗐다를, 아, 이렇게 합시다. 어, 시프트를 웅크리기를 어, 컨트롤로 합시다. 네, 그러면 아니, 이게 이게 F잖아. 아, 왜 이렇게 안 돼? 아니, 이러면 사라지네요. 그냥 이거는 하지 마세요, 님들아. 네, 님들아. 만약 어, 무빙, 스마트 무빙 들어왔어요. 이렇게 나는 게 이게 아니고 그냥 걸어 다녀. 제가 그럴 때도 있거든요. 그러면 제가 고쳐드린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설정에 이렇게 이에스씨는 알 거고요. 설정에 들어가고 조각에 들어갑니다. 여기 위에 이게 뜰 거예요. 님이 만약 Y로 돼 있으면 Y로 하고 싶으면 Y로 하든지, 뭐 저는 어, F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거를 안 될 때는, 스마트 무빙 안 쓸 때는 이걸 해줘야 돼.
이거는 안 됐다는 뜻. 이거는 안 됐다는 뜻인데요. 실패했다는 뜻이고요. 한 번 더 눌러주면 이게, 이게 이제 됐다는 뜻이에요. 이렇게 여무, 여무빙을 쓸 수 있는 뜻이고요. 그리고 안 됐다 됐다밖에 없네요. 네, 크리에이티브는 이렇게 E로 뜨고요. 아, 모르고 대문자로 해버렸어요. 아, M M O D D 영은요. 아, 방금 영웅 있었어요. 이거는요. 뭐, 이걸 써와는 모르겠고, 아, 슬라이딩 하고 다녀야지. 바닥 청소. 쭈구리기. 바닥 청소. 여기까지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꾹꾹. 네. 제 동영상에 싫어요 누른 분들 있었는데 안 누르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바이바이.